네, KT 통신사를 통해서 기기 변경으로 구매한 아이폰 14 프로입니다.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기존 13 프로 박스랑 거의 비슷하게 생겼죠. 패키지는 변경된 게 없는 것 같아요. 요즘 애플이 환경을 생각하면서 박스의 가성비를 많이 줄이고 있는데 역시 그런 게 좀 반영이 된 것 같습니다. 여기를 까볼게요. 짠, 짠. 오, 뒤집어져 있네. 원래 뒤집어져 있었나? 이렇게 해서 오, 이거 영롱합니다. 지금 이 조명 때문에 딥 퍼플 색깔이 잘 보이진 않지만 이뻐요. 묘한 퍼플색 딥 퍼플. 짠. 그 다음에 안에는 라이트닝 케이블이 들어있고 아직까지 라이트닝 케이블이 있습니다. 듣기에는 내년부터는 법이 바뀌어서 뭐 유럽 지역은 다 USB-C 케이블로 통일한다 그러는데 어떻게 될지 두고 봐야 될 것 같죠? 저번에 리뷰를 통해서 한번 살펴봤던 렌즈 부분 아주 거대하죠. 그 다음에 최초의 코스메틱 이슈가 좀 있는지 없는지를 봐야 되는데 벌써부터 좀 코스메틱 이슈, 그러니까 좀 외관상의 좀 하자 이슈들이 좀 제보가 되어 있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딱히 그런 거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열어볼게요. 짠. 스. 그 다음에 거대한 이 펀치 홀, 지금 전원을 켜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이 아주 명확하게 잘 보입니다. 아직 케이스는 도착을 안 해서 보호필름 붙여보도록 할게요. 얼마 전에 영상으로 한번 소개시켜드렸던 벨킨 스크린포스 tempered glass 제품입니다. 물론 전에 협찬을 받아 쓰긴 했지만 정말로 이게 부착이 편해가지고 아주 마음에 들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강추합니다. 짠! 2번을 떼서 내부에 있는 케이스를 빼주고 넣고 딱 껴주고, 여기에 있는 흠집이나 그런 거는 동봉되어 있는 극세사천으로 지워주고, 그래도 뭐 개봉과 거의 동시에 붙이니까 깨끗하겠죠? 흠집도 없고. 그래서 이 튼튼한 보호 필름을 바로 붙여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 검은색 필름을 떼고 쓱 끝! 야, 진짜 편하죠? 그리고 이번을 떼서 겉 보호 필름을 빼주면 이 공기는 이제 쓰다 보면 다 빠지니까, 분명히 아이폰 14 프로 개봉기인데 뭔가 벨킨 보호필름 리뷰 2가 돼버렸다. 정말 그만큼 좋습니다. 좀 비싸긴 한데 그만 값을 하는 것 같아요. 분명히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나름 풀 커버 형태로 쫙 다 붙여주는 거고, 렌즈 쪽도 투과율이 좋기 때문에 다 이렇게 잡아주는 형태고요. 이야, 쿠팡 로켓 배송을 통해서 케이스를 주문해서 아마 내일 새벽에 올 것 같은데 이제 케이스를 끼고 잘 써봐야 될 것 같습니다. migration 이용해서 데이터를 옮겨서 한번 잘 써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아이폰 14 프로 딥퍼플 색상 개봉기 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